Thank you. 막, 잠깐만.
No meat at all. And now I still have some
뭐야? 인스타야?
Milkshake, put the milk and cacao inside, and I have allergy. It's not a bad allergy, you cannot drink it. But drink the sport. So after I eat the product from cow.
이건 뭐야?
코코넛 코코아.
It looks like
맛있지?
same flavor.
오빠.
뭔데 이거?
유튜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호창입니다. 여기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베트남에 온 김호창입니다.
I went to the Western medicine. I drink Western medicine for 2 months. I switched to Vietnamese traditional medicine for 6 months. And after that, that helped. But it's now still a little bit. So I changed my lifestyle from that time. I don't eat
어?
뭔데?
아니, 동시에 켰어.
아, 그래?
응, 동시에 켰어. 동시에 켰어.
요즘 먹어봐도 될까? <laughs>
지금 베트남은 굉장히 무덥고 습하고 이런데요. 밤이 되니까 조금, 와, 저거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저기?
맛있다. 그 난리 났다니까 지금?
아, 저기 한복판에서 이렇게 차를 세워?
봐봐, 지금 차 세워놓고 중간에 지금 풍선 사고 있어 막.
아니요, 베트남은 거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써요. 아, 이게 얼마 안 남았구나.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호창님, 베트남 음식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가요? 똑같나요?
베트남 음식, 한국 음식이랑 그냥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향신료가 조금 향 나는 채소들이 좀 많아.
근데 나는 고수 이런 거 잘 먹어서
난 못 먹어서.
오늘도 뭐 양껏 싸먹고 왔는데 고수 이런 거. 베트남 음식 오늘 와서 첫날 오자마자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뭐 이것저것. 하여튼 베트남은 좋은 거는 맥주가 너무 싸니까, 맥주가 500원밖에 안 하니까 어느 식당을 가든 500원 막 이렇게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 꼭
500원.
베트남 오시면 미친듯이 맥주를 드십시오. 그리고 내 얼굴 반토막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 미안해요.
다들 혹시 베트남 오셨던 분들 계신가요? 베트남 저는 지금 하노이에 있습니다. 하노이에 뭐 아시는 곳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노이에 아시는 곳 없으십니까? 중국을 못 가봤네.
난 중국 가봤어.
아, 그래?
수학여행으로.
아, 그래? 아, 근데 너무 좋다. 한국에서 느낄 수 없는 여유를 여기서 느끼고 있어.
맞아. 그리고 마스크 안 써도 너무 좋아.
마스크 오히려 마스크 쓰고 다니면 사람들이 쳐다봐.
그러니까 그거야. 마스크 쓰고 다니면 그거야. 아, 쟤 외국인이구나. 나 봐봐. 마스크 안 쓰고 다니니까 베트남 말로 나 물어보잖아.
우리 와이프는 오늘 돌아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인 줄 알고 다 베트남 말로 나 말 걸고. 다들 잘 시간에 이렇게 <laughs> 안 주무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뭐 하시나요? 다들 뭐 하시나요?
보여드려야겠다. 지금 하노이입니다. 저희는 콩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차를 끌고 다닐 수 없을 것 같아. 저기 멀리 보이는 게 호안끼엠이에요. 근데 지금 안 보여가지고. 저는 코코넛 코코아를 먹고 있고요. 오빠 뭐 먹지?
커피요.
코코넛 커피예요.
다들 시간이 되신다면 베트남에 놀러 오셔서 눈치 안 보는 마스크의 자유를 느껴보십시오.
아, 설악산 꼭대기 계신데 대단하시다.
와. 지금? 설악산 꼭대기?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으냐고 물어보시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죠.
있어.
있는데 저는 이 코코넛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낮에는 이 자리가 없대. 야외 자리가.
아, 낮에 야외 자리가 없대?
응.
혹시 베트남에 뭐 좋아하는 장소나 맛있는 곳이나 아니 유명한 곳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댓글이나 DM으로 보내주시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용팔이요? 그걸 어떻게 까메오로 나간 건데 어떻게 기억하시지? 아, 원숭이 두창 조심하겠습니다. 호치민이 근데 더 재밌다 그러더라고, 하노이보다.
아, 그래?
그래서 예, 제 주변에 베트남에 사시는 분들이 하노이보다는 호치민이 더 재밌다고. 아, 중국은 자가격리죠. 여기 베트남은 자가격리가 없습니다. 예. 예, 없어서 더 재밌고 편안하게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없어도 돼. PCR 검사 안 해도 돼.
PCR 검사 안 하고 이제 베트남 오셔도 되고요. 이제 한국 가실 때 이제 검사만 신속항원 PCR
네, PCR 하면 돼요.
검사만 받고 이제 가시면 돼요.
경찰 떠가지고 저거 뛰어간다. 풍선 저거 걸려가지고 경찰한테 뛰어간다.
아, 경찰이 도로 한복판에 들이닥쳐서 노점상들이 싹 다 지금
풍선 사는 사람들 다 도망 다녔어.
도망 다니고 있어.
뛰어갔어. 엄청 뛰어갔어.
베트남 날씨는 습하고 덥고 그런데 밤 되니까 시원하네요. 밤 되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와, 저 아줌마들 엄청 빠르네.
베트남 도시가 되게 7, 80년대랑 2000년대가 공존하는 것 같아요. 한 블록 넘어가면 다 쓰러져가는 집이 있고, 그죠? 막 거리에 이제 막 노숙자분들도 계시고, 근데 또 한 블록 넘어가면 뭐 벤치 지나가고 막 삐까번쩍한 막 고층 건물 있고 막 그래서
여기는 차가 필요가 없어. 차가 오히려 더 위험해.
옛날과 요즘 세상이 공존하는 도시인 것 같아요, 베트남은.
와, 저기서 엄청 오네.
아, 베트남에 지네가 있군요. 베트남 지네, 아, 감사합니다. 조심할게요. 진짜 베트남에 오시는 분들은 지네를 조심하십시오. 지네에 물리면 어떻게 돼?
죽어?
죽진 않겠지만 어떻게 되지?
지네에 물리면 어떻게 돼?
지네에 물리면 일단은 독이 있으니까 병원에 가야 되지 않을까?
어,
그 생각은 안 해봤네.
조심해야겠다. 모기 퇴치제 다 바르고 다녀야겠다. 오늘 안 발랐네, 우리. 내일부터 발라야겠다.
오늘 저희 와이프가 휴가라서 이렇게 무작정 베트남으로 떠났습니다. 저희가 왔고요. 한 4시간 반 걸렸나? 비행기가 5시간?
어, 리셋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무조건 양말 긴 거. 여러분 밤이 많이 늦었는데 좋은 꿈 꾸시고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6월인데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bye.